네, 오늘은 건강한 관계 형성 애착을 위한 강의 중 마지막 시간으로 애착 테스트에 대해서 이제 자가진단 방법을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감 능력 테스트를 이렇게 해보겠는데요. 이게 이제 외국의 한 책의 한 장면을 제가 캡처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뭔가 공원에서 이 아이가 몇 살인지는 정확히는 이제 사람들마다 좀 보는 눈이 좀 다르긴 할 텐데, 일단은 청소년은 아닌 10세 미만의, 10세 미만의 어떤 남자아이가 해피팍에서 굉장히 언해피한 표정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손을 막 흔들고 있는 거 보니까요, 뭔가 굉장히 떼를 쓰고 있는 그런 어떤 느낌을 느끼겠고, 아이는 양미간의 인상을 쓰고 있고, 엄마는 뭔가 좋은 방법으로 이렇게 아이를 설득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정확한 사연을 여기 상황에서 몰라도 무엇을 알고 있지만 손을 잡고 뭔가 서로 막 땡기고 있다. 엄마는 엄마의 생각으로, 아이는 아이의 생각으로 뭔가 우리가 떨어지고 싶지는 않지만, 분리가 되고 싶지는 않지만, 이 관계가 깨지고 싶지는 않지만, 근데 이 상대와 계속 뭔가 이 관계를 유지하기에는 의견이 너무 다르네요. 그래서 내 의견대로 가주세요. 네, 이 의견대로 가는 게 너에게 좋아. 이런 걸 서로 지금 땡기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와 좀 대비되는 어머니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아이의 생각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이 바둑이 우리 집에서 키웁시다. 뭐 이런 거. 또는 아, 나 해피팍에서 더 놀고 싶어요. 나 집에 가기 싫어. 또는 학원 가기 싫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는 여기 안에서 뭔가 사달라고 아이가 이렇게 뭔가 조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 엄마가 걔 같은 경우에는 당장 아이가 원하는 대로 키울 수 없기 때문에 이 반대 의견을 수용할 수 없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 아이한테 우리가 그 애착에서 이야기했지만 강압적으로 걔는 절대 안 돼, 안 키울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말도 못 꺼내게 딱 이렇게 하는 것이 건강한 갈등의 해결의 방식이 아니라는 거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그 아이의 생각을 들어주면서 너 굉장히 개를 좋아하는구나. 우리 가정 안에 이제 새로운 식구가 생길 때에는 이게 장난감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할 필요가 있어. 우리도 이 개를 좋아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이 강아지도 우리를 좋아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가끔은 이 새로운 식구 때문에 불편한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 말 못하는 강아지랑 잘 조율을 해서 강아지도 행복하고 강아지랑 함께 사는 우리도 행복한 그런 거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너의 의견을 듣고 그걸 조율할 때까지 이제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경험시킬 수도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너가 이 개를 잘 키울 수 있는지, 우리 강아지랑 먼저 얼마나 친해질 수 있는 사람들인지 살펴보는 걸 좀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갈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제 강아지 털 알레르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빠한테나 또 다른 가족원에게 있을 때에는 그 가족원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면서 강아지랑 함께하고 싶은데 욕구를 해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차선책으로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더 놀자 이런 것들을 얘기할 때는 아, 이 아이가 얼마나 놀았지, 이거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 야외놀이라는 것은 90분에서 120분, 1시간 반에서 길게 얘기하면 이제 120분 정도가 하나의 그 뭐지 이런 그 적절한 어떤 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기를 좀 초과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아, 그러면 아이한테 들어가서 좀 쉬었다가 함께 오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표현할 수도 있고, 오늘은 이제 우리가 화장실을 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좀 먹고 기운을 차리고 다시 나와야 된다든지 이런 새로운 약속을 해서 일단은 이 지속되는 놀이 시간은 커트를 하는 것도 좋을 것이고, 그랬을 때 이 아이 같은 경우에 나는 싫다고 막 주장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그냥 당장 애를 들고 데리고 이렇게 오기보다는 너가 정말 더 놀고 싶어 하니까 그러면 10분만 더 놀이를 하자. 약간의 그 어떤 유예 기간을 줘서 아이도 놀이를 정리할 수 있는, 마음에 정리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을 제공한다든지 이러는 것들이 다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엄마의 생각과 아이의 생각을 조율하는 거 하나의 방법일 테고, 이런 것들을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까 예전에 저희가 건강한 애착을 위해서는 이렇게 attunement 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한테 어떻게 아이의 생각과 엄마의 다른 생각의 이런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 다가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잘 했을 때 아마도 이 아이는 물론 가까워질수록 반대 의견이 있지만, 우리 엄마에 대한 어떤 신뢰, 이 엄마와 함께 의견을 나누면 엄마에게도 좋고 나에게도 좋은 우리의 결정이 나온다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경험을 하면서 이런 대화와 소통과 반대 의견을 다루는 거에 대한 약간의 어떻게 보면은 건강한 방식들을 이 아이가 배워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안정애착, 건강한 관계 형성을 가능하게 하는 어떤 양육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우리 아이는 얼마나 건강한 애착을 아이와 형성하고 있는지, 아이가 형성하고 있는지 이걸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일단 한번 영아기의 어떤 특징 행동을 본다면, 영아기에 이 아이가 불안정하거나 관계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거나 양육 태도에 대한 불만족을 느낄 때 그것을 양가애착으로 표현하는 영아기, 갓난아기들은 일단은 조금도 아이를 손에서 내려놓는 걸 허락하지 않습니다. 과도한 의존성. 먹는 것도 스스로 먹으려고 전혀 안 하고, 그 다음에 자는 거, 그 다음에 이런 어떤 욕구를 해결하는 거에 있어서, 또는 내가 혼자 걸을 수 있어도 누가 내 손을 잡아주지 않으면 좀처럼 움직이려고 하지 않고, 조금도 내 몸에서 누군가가 떨어져 나가는 거를 이렇게 허락하지 않죠. 그래서 과도한 의존성, 정말 누구 말다나 껌딱지처럼 내 다리에 딱 붙어있는 그런 아이, 이런 아이들이 양가 애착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뭔가 울 때는요, 이 아이들한테 있는 거는 불안이 높기 때문에 울 때 분노 감정이 같이 막 수반이 돼서 분노 폭발을 하게 됩니다. 불안함에서 눈물이 나오기 때문에 분노 감정이 수반이 된다는 거죠. 기질적으로 매우 예민하고 종일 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좀처럼 만족시키기가 어렵다. 애가 너무 까다롭다. 아주 그냥 엄마를 잠시도 가만히 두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아이가 뭐 하나 욕구를 해결해주고는 다른 것 때문에 또 징징거리고, 그래서 기분이 나아지기가 너무 어렵고, 안 좋은 일이 발생을 했을 때 그것이 다시 만족이 되고 회복되는 게 굉장히 오래가지 못하죠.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어떤 자신의 불안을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라도 붙잡기 위해서 막 이 사람 저 사람 여러 사람을 이렇게 자기 주변에 이렇게 꽁꽁 묶어두고 쌓아두고 이러는 경향이 있어요. 부모에 대한 어떤 안정감이라든지 몰입이 어려우니까 다른 사람으로라도 이걸 막 대체하려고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진실되지 않은 친밀감을 막 표현하기도 하고 굉장히 허둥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 잠잘 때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심하게 움직이고, 이것도 이제 다 불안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아이가 원하던 것을 놓고 안길 때면 막 거의 격노하는 거죠. 그래서 뭐 하나 이렇게 A 상황에서 B 상황으로 전환시키려고 하면 막 아이를 이렇게 아이가 자지러지게 우니까 아이 눈치를 봐야 되고 동의를 구해야 되고 절절매는 이런 상황들의 양상들이 갓난아기 시기에 자꾸 보였다. 이렇게 한다면 아이가 이렇게 뭔가 부모님을 굉장히 controlling하고 manipulate하는, 조정하려고 하는 그런 그 감정이나 눈물로 호소하면서 부모를 이렇게 꼼짝 못하게 하고 계속 내 옆에 있도록 조종하는 그런 경향의 양가애착 특징으로 영아기에 지금 관계 패턴이 형성된 게 아니겠냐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같은 시기에 회피애착으로 반응을 보이는 애들은 보통 어떤 애들이냐면 이제 발달이 좀 지연되거나 특히 언어 발달 이런 것들이 좀 지연이 되면서, 이게 영아기이기 때문에 사실 언어 발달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런 것들이 되면서 사람들이 표현하기는 얘는 좀 잘 울지도 않고 좀 순하고, 손이 많이 안 가는 이런 어떤 특징이었다고 보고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갓난아기 때는 의존 시기지 이게 독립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혼자서 모든 걸 잘하는 걸 항상 긍정적으로만 보기는 어렵죠. 이 시기에 아이가 거의 울지 않고 언어적인 반응이 거의 없거나 요구 행동이 언어로도 안 나오고 거절 행동도 언어로 잘 안 나오고 이 언어 발달이 사실은 누군가의 행동을 따라하는 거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모방 행동을 거의 보이지 않는 거하고도 연결이 많이 됩니다. 사람에게 눈을 마주치고 아이 컨택이 접촉이 눈 마주침이 없고요. 그 다음에 신체 접촉, 안기는 행위도 없습니다. 그래서 양육적인 돌봄이나 보호 행위, 여기 위험해 그러면 이렇게 탁 치고 저항하고 자기 혼자 막 걷겠다고 이렇게 밀어내고 이런 식의 신체 접촉에 대한 저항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안아주는 것보다는 그냥 혼자 놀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걸 훨씬 더 좋아하고 심지어 이렇게 이유식을 주고 뭔가 재워주고 씻겨주는 엄마보다 그냥 놀아주는 아빠를 더 좋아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엄마 아빠가 모두 존재하는데 사실 갓난아기 때에는 이렇게 우리가 붉은 털 원숭이 실험처럼 이게 젖을 주는 또는 그 살도 포근하고 어떻게 보면 좀 더 많은 시간 욕구 해결을 위해서 좀 밀접하게 관계하는 엄마보다 아빠를 더 좋아하기가 쉽지 않은 나이죠. 근데 양육 행동을 주로 제공하는 엄마보다 아버지를 더 편안하게 생각하고 관계를 더 잘한다면 이거는 상대적으로 엄마가 그런 그 양육을 주로 해야 되는 그런 역할에도 불구하고 친밀관계를 형성하는 데 좀 어려움이 있는 이런 정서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이런 걸 볼 수가 있겠죠. 부모와 특히 주 양육자인 엄마와 정서적으로 소통하지 못할 때, 그럴 때 이제 친밀관계의 관계를 맺는데 어떤 실패를 보이면서 영아기 회피애착으로 나갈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의 울지 않는 아이의 그런 정서 상태는 감정이 단조롭고 변화가 거의 없고 매우 조용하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아이를 순한 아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이전에 봤던 어떤 양가애착은 좀 까다로운 기질의 아이, 재우기도 힘들고 잘 울고 떼쓰는 그런 아이라면, 회피애착의 아이들은 순한 아이로 알았는데 아이가 친밀관계를 형성하는데 여러 가지 정서적으로 표현하지 못한 문제가 있었고, 그렇게 관계를 충분히 못하고 관계로 인한 발달의 어떤 기회들을 놓치다 보니까 아이가 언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영역에서 발달 지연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아기 때 발달 지연이라고 약간 발달 장애다 또는 자폐 성향이다라고 이해하는 아이들 중에 사실은 그 양육자의 그런 어떤 불안정 애착이나 또 이렇게 그 양육자의 민감성이 떨어져서 오는 관계 발달 문제에 기초한 그런 발달 지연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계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도 존재한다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동기의 양가 애착 같은 경우에는요, 상당히 이런 그 강하게 반대 의견을 표현하는 걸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항적이고 논쟁적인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는 언어도 되고 관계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싫어 좋아 이런 감정 표현으로 상대를 이렇게 막 조종하려고 드는 그런 모습이 있고, 상당히 이런 그 불만이 아주 그 색깔 있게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리고 자신이 이 원하는 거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이 조정하려는 행동이 이제 그 뻔한 아동계의 거짓말로 막 나오기도 하고요. 굉장히 이런 물건 파괴나 동물 학대라든지 불, 피, 블러드 말하는 거죠. 폭력 이런 거에 막 몰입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자기 안에 있는 해결되지 않는 불만족이나 분노, 불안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나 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 부도덕함이나 양심의 결여 이런 것들의 상태로 보이고, 야, 얘가 참 못됐다 이렇게 이해가 될 거, 애지만 좀 무섭다, 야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나 이렇게 이해할 때도 있는데, 그것이 그 부모와의 만족스럽고 안정된 정서적인 어떤 관계라든지 이 정서적인 그 끈을 형성하지 못한 그 문제 행동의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그 아이의 어떤 도덕성 문제가 아니라 관계 형성의 어떤 패턴을 이렇게 그 건강한 관계 형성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는 아이의 특성이라고 여러분이 좀 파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동기의 회피애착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그 신체 접촉을 피한다거나 저항하는 걸로도 많이 나오고요. 부모 대상에 대해서 애정이 없어서 그냥 가족인데 그냥 대면대면 하는 경우들 많이 있고요. 또래 관계가 매우 소원하죠. 다른 사람과 함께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혼자 하는 거 좋아하고, 사람들하고 인사도 하고 이름도 알지만 그냥 왜 우리가 그리움이 없다 그러죠. 그 아이랑 놀았던 거에 대한 추억도 약하고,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에 그게 빠져나오진 않지만 함께하는 시간을 유도하지도 않고, 이런 식의 피상적 친밀감 표현할 수 있죠. 사랑을 주거나 받지 못하고 상대에 대한 대상에 대한 신뢰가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이런 모습을 아동기 회피 애착에서는 보인다는 것입니다. 기타 이제 불안정 애착의 경우에 아이들이 이제 애착 불안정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에 지나치게 몰입하는 거 있을 수 있습니다. 거짓말과 이렇게 어떤 중독 증세 이런 것들 거기에 들어가죠. 다시 말해서 애착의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그 왜 attunement, 부모의 조율을 잘 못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조절의 문제가 있고 무언가에게 몰입이 되거나 중독이 되는 경향이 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자기의 감정을 내면에서도 속이기 때문에 거짓말이라든지 관계 조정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타 행동 문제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도벽. 자꾸 나도 모르게 이렇게 뭘 훔쳐. 이것도 거짓말의 연장선상이죠. 몰래 무언가를 하는 거. 그다음에 식탐. 이게 조절 문제의 또 하나의 문제죠. 그래서 너무 어린 시기에 이제 성적인 행동, 자위 행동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부모들은 깜짝 놀라지만 사실은 이것이 누군가와 이 연령대에 맞게 관계가 충분히 정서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무료한 시간이 이런 어떤 것들을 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요즘과 같이 아이들이 너무 관계랑 동떨어진 미디어에 빨리 이렇게 노출이 돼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혼자 누군가와 이런 그 어떤 뭔가 그 아날로그 정서를 나눌 수 있는 대상이 없이 이렇게 정서적으로 빈 공간이 많다 보니까 이것이 성적인 어떤 중독이라든지 물질 중독이라든지 막 게임 중독이나 아니면 소비 중독, 또는 심지어는 종교에도 이렇게 중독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들로 나오게도 된다는 거죠. 지금 현대사회는 양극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독도 있고 거기에 아주 무관심하고 정말 지나치게 현실적이거나 지나치게 이상적이거나 지나치게 몰입하거나 지나치게 무관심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삶의 여러 요소들이 균형이 잡혀서 움직여지는데 방해가 이게 뭔가 있다는 거죠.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것이 이제 아동기의 애착 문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성인기로 또 이제 발전시켜 보면은 성인기에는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는 것이 어렵고 이게 지나치게 독립적이고 다른 사람과 가까워질 때 안 좋은 예상이 되니까 사람이 예민해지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이런 식의 대인관계에서의 그런 그 거리 유지의 욕구가 너무나 강력한 회피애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거에 고통을 느끼죠. 너무 가까워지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가까워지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예측이 별로 안 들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 사람에게 이렇게 호감을 내가 느낄 때도 있는데, 생물학적으로 느낄 때도 있는데 그것을 표현하고 싶지 않습니다. 언제 이 호감이 이렇게 좀 불편감으로 바뀔지도 모른다는 자기 감정에 대한 불신도 있기 때문에 상대에게 자기가 얼마나 그 사람을 호의를 갖고 있는지, 이 언제 변할지 모르는 감정을 표현하는 걸 별로 원하지 않죠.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여는 걸 편안해하지 않습니다. 항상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감정을 많이 배제하고 지나치게 이성적으로 친밀관계, 또는 개인적 관계도 처리하려고 하는 특징들이 있고요. 다른 사람에게 내 생각, 내 감정 이야기하는 거 불편해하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위로나 조언, 도움을 청하지 못하고요. 그냥 내 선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하고 내 선에서 할 수 없는 일은 그냥 내가 못하는 일이라 이렇게 이해하는 그런 식의 왜 우리 왕따라는 개념들하고 같이 이렇게 전따 시킨다 그러죠. 주변 사람들 다 필요 없는 존재로 그냥 이렇게 이해시키는 그런 어떤 경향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애착에서 이렇게 회피애착을 보이고 있는 어른이나 이런 아이들, 청소년들을 볼 때 왜 이 문제를 다른 사람과 의논하지 않았을까? 왜 이 부분을 그렇게 혼자만 해결하려고 노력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런 것들을 누군가와 안전하게 공유하는 방법, 내 마음과 생각과 잘 통하는 대상을 찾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주고 그런 것들을 찾아가게끔 하는데, 우리가 걸음마를 시작할 때 엎어지는 것을 안 하게 하기 위해서 걸음마 연습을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무릎 보호대를 해주고 걸음마 연습을 하게끔 하는 것처럼 우리가 관계에서 상처를 안 받게 하기 위한 안전장치를 하면서 관계도 훈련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계할 수 있는 장면으로 자꾸 이 아이가 또는 이 성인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회피애착의 치료를 위해서 도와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성인기에는 이제 양가애착의 유사 개념으로 몰입애착이라는 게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몰입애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에게 지나치게 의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일들을 상대방에게 의지하려고 하고 혼자 할 수 있는 것조차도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려고 하는 의존성이 강하고요. 그리고 나에게 불만을 나타낼 때 나 자신이 정말 형편없게 느껴지고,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나에게 불만을 표현할 때 그것으로 인한 관계의 어떤 그 뭔가 손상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불안과 걱정이 매우 높아집니다. 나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거절받아서는 안 돼 라는 어떤 강한 감정 때문에 사실 이런 어떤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남들한테 쏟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내가 저 사람, 내가 원하는 그 사람과 가까워지기 위해, 그 사람한테 실망을 시키지 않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관계, 많은 에너지를 관계에 쏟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대방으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걸 자주 확인받고 싶어하고 내가 그 사람한테 중요한 사람이라는 걸 확인시키기 위해 상당히 많은 에너지를 쏟는 거죠. 이 사람에게는 이제 회피애착의 성인에게 나 아닌 우리의 관계가 너무 부족하다면, 성인기의 그 몰입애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닌 나 자신에 대한 탐색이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속이 안 차고 껍데기만 너무나 이렇게 치중하는 관심이 이렇게 외부에만 너무 이렇게 몰입이 되어 있고 나 자신에 대한 어떤 진정성 있는 이해가 부족한 이런 사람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회피애착이 대인관계의 케어를 잘 못한다면 몰입애착은 내 내면 세계와의 소통에 정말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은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종종 내가 상대방에게 호의를 보이는 만큼 상대방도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해주지 않을까 봐 늘 전전긍긍하는 이런 나 자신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굉장히 불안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불안감이 표정, 말투, 그리고 이런 그 태도에 막 이렇게 나오게 된다, 묻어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 따로 따로 하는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 회피 애착 같은 경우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요. 또 함께 하는 거를 뭐든지 함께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또 이 몰입 애착으로 나오는데, 성인기에는 아동기에 비해서 이 혼란 애착, 몰입도 아니고 회피도 아닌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한 사람 안에서 하는 그런 애착을, 그 혼란 애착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성인기의 회피 애착과 몰입 애착의 특징이 내 컨디션에 따라서 막 두 가지가 다 나온다, 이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리고 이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내 마음을 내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예, 혼자 있으면 외롭고요. 함께 있으면 불편해요. 예민해지고. 그래서 나는 나를 만족시키는 어떠한 방법도 찾는데 실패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어른들이 있다면 이런 사람들은 애착 문제가 어느 정도 수위를 넘어서서 이제는 전문가의 만남이 필요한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관계의 모형이고 기초가 될 수 있는 애착 관계를 어떻게 형성하는 게 좋은지, 그리고 이것들을 이렇게 재형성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들이 필요한지, 부모는 우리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변화시켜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이 애착 시리즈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제 자가진단하는 이런 목록들을 보면서 내 자녀와 나 자신을 이해하는 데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이것을 아는 거에서 이제는 변하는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자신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케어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애착 자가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